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선고 이공이이 두 삼칠사 구삼 판결. 사건명 개발부담금 부과처분 취소 청구. 일. 개발부담금 부과 종료 시점의 예외 사유에 관하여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구 조 제삼 항 단서 제이 호 같은 법 시행령 제십 조 제일 항 제일 호 가목에서 정하고 있는 부과대상 토지 중 일부가 사실상 개발이 완료되었다는 의미 및 그러한 상태에 이르렀는지 판단할 때 고려할 사항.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구 조는 개발부담금 부과의 기준 시점에 관하여 규율하면서 그 부과 종료 시점은 개발사업의 준공 인가 등을 받은 날로 하되 제삼 항 본문 예외 사유 중 하나로 토지만을 개발하는 개발사업에서 부과대상 토지의 전부 또는 일부가 사실상 개발이 끝난 토지로서 타인에게 양도되는 경우를 들고 있다. 같은 항 단서 제이 호 같은 법 시행령 제십 조 제일 항 제일 호 가목. 위와 같은 개발부담금 부과 종료 시점 규정의 내용과 체계 및 개발사업의 시행 결과로 발생하는 개발이익은 사업대상 토지가 개발사업의 목적과 내용에 맞게 개발된 상태로 실현된 것이라고 볼 수 있는 점 등을 감안하면 위 예외 사유가 정하고 있는 부과대상 토지 중 일부가 사실상 개발이 완료되었다는 것은 해당 토지가 인가 등을 받은 개발사업의 계획에서 정한 개발된 토지로서의 사용 목적에 부합할 정도로 공사가 완료된 상태를 의미하고 그러한 상태에 이르렀는지를 판단할 때는 당해 개발사업의 목적, 내용과 방식, 해당 토지의 목적 또는 용도 및 다른 사업부지와의 물리적, 기능적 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이. 처분 가격을 종료 시점 지가로 할 수 있는 예외적 사유를 정한 개발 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십 조 제이 항 같은 법 시행령 제십일 조 제일 항 제칠 호 처분가격 예외 규정 같은 법 시행령 제십일 조 제일 항 제칠 호의 취지 및 이에 해당하기 위한 요건. 구. 도시개발법 제이십오 조 제이 항에 따른 선수금 승인이 처분가격 예외 규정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제십 조에 따르면 종료 시점 지가는 부과 종료 시점 당시에 부과대상 토지와 이용 상황이 가장 비슷한 표준지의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지가 형성 요인에 관한 표준적인 비교표에 따라 산정한 가액을 기초로 산정하되 제일 항 부과대상 토지를 분양하는 등 처분할 때에 그 처분 가격에 대하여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인가 등을 받는 경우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그 처분 가격을 종료 시점 지가로 할 수 있다. 제이 항 위와 같이 위임을 받은 같은 법 시행령 제십일 조 제일 항 제칠 호는 처분 가격을 종료 시점 지가로 할 수 있는 예외적 사유의 하나로 제일 호부터 제육 호까지의 경우와 비슷한 경우로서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인가 등을 받아 토지의 분양 가격이 결정된 경우를 들고 있다. 이하 법 제십 조 제이 항과 시행령 제십일 조 제일 항 제칠 호를 합하여 처분가격 예외 규정이라 한다. 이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주택가격의 안정이나 기타 특별한 필요에 의하여 처분 가격을 승인하거나 제한하여 놓고도 그 처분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종료 시점 지가를 인정하여 개발부담금을 부과하는 것이 개발부담금 제도의 취지에 반한다는 데에 근거한 것이다. 따라서 처분가격 예외 규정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처분가격 자체를 승인하거나 제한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행정청의 인가 등 처분으로 토지의 처분 가격이 결정된 경우이어야 한다. 구도시개발법 이천십일 년 구월 삼십일 법률 제일일공육팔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도시개발법 제이십오 조 제이 항에 따른 선수금 승인은 행정청이 처분 가격을 승인하는 것이 아니라 준공 전에 미리 처분 대금을 수령하는 것을 승인하는 것에 불과하다. 따라서 개발부담금 납부 의무자가 행정청으로부터 선수금 수령을 승인받은 것이 처분가격 예외 규정에 해당한다고 보기 어렵다.